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호니라. 아멘. 제목은 하나님의 이름 예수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저를 아는 성도들이 저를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아, 그 사람 목사야. 김 목사지? 그러나 그것으로는 충분치 않지요. 김웅섭이라고 하던데 이렇게 이름을 분명히 알고 이름을 소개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실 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고 그 이름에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다고 말하게 하셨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고 그 이름을 영화롭게 높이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하셨고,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주기도문에서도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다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하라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기념책에 기록한다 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호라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에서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오십구 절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너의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영원한 이름, 영화로운 이름, 영광의 이름, 두려운 이름, 경외해야 할 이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대로 기억할 표호입니다. 그러면 예수는 어떤 이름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하셨듯이, 이는 본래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요 이를 아들에게 주셨으니 이때로부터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저를 믿지 않는 자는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하신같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아버지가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이름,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 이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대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